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비트토렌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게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비트토렌트 현재 0.002원, 0.002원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지지를 받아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에서 잘 잡아준 모습 보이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너무나 중요하게 중요히 여기는 기본적인 상방 추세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는 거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현재 전반적으로 하방 추세를 가리키고 있는 만큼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하지만 여기서 미친 듯이 계속 빠진다. 자 그럴 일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그렇게 빠진다. 저로의 기회죠. 그럼 풀베팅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이럴 때 이럴 때 그냥 막 풀베팅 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같은 경우 조금 눌렸을 때 이런 시나리오도 잡아 봐야 되지만 자쭉 빠졌을 때 이런 곳에 풀베팅 준비하기 위해서 항상 현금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비트 트렌트 지금 계속해서 횡보 중이고 이렇게 좋은 코인들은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위아래 매물대를 소화해 줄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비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위아래 9천에서 1억 대는 계속해서 횡보 주면서 물량을 덜어낼 거라는 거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지금 현재 전반적인 시황 자체가 굉장히 혼조세로 흔들리고 있어요 사실 고래들이 이런 것들을 주도하는 거거든요 자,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야 세력이 어딨어 그런 건 없어 라고 하지만 심지어 ms 애플 구글 같은 경우에도 몇 개월 단위 짧게는 몇주 단위의 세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존재하고, 그들이 차트의 움직임, 흐름, 플로우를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단체들, 특히나 ETF를 통한 기관들이 물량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소유하고 있죠? 자, 그들의 입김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고 있고, 그들이 절대 미친 듯이 떨어뜨리고 싶지 않아 한다라는 게 현재 방향성입니다. 그런데 새벽에 이런 얘기를 했죠. 또 파월이. 자, 인플레 두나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다. 금리나 신중론을 견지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오늘 나온 뉴스지만 제가 지난번에 몇번 말씀드렸습니다. 금리나 빠르게 할 수가 지금 없어요. 왜냐하면 기껏 잡아놓은 인플레이션. 지금 바로 금리 인하 해 버리면 전부 다 망친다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좀더 확인할 필요가 있다. 지켜봐야 된다라는 얘기 나오고 그리고 사실 코인하고 증시가 좀더 박살이 나야 곡소리 나오면서 인플레 잡히면서 그때부터 금리나 제대로 하겠다. 이제 타이밍이 됐다. 때가 됐다라고 말하는 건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더 이상 빠지지가 않습니다. 왜? 이제는 안전자산 중에 하나로 보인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국제정세가 많이 흔들리고 금리 인하가 지속될 거 예견될 때 많이 오르는 게 안전자산인데 위쪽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금리를 건드려도 그렇게 투매가 일어나지 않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국제금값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제 금리 인하, 그 시기가 다가왔다는 라걸 본격적으로 방증해 주는 게 이러한 신호들입니다. 그죠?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도 진짜 얼마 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큰 흐름을 보세요. 큰 흐름을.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는 늘어가고 인플레는 결국 잡힐 것이며 금리 인하는 확정적입니다. 시기를 가지고 놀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나중에 할 것이다. 늦춰질 것이다. 이런 얘기로 겁줘서 떨군 다음에 물량 받아가지고 금리 인하 하면서 올린다니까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과 같은 괴를 하는 우리 비트토렌트 역시나 역시나 미친 듯한 상승 다시 한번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기 주봉 차트 잠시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번 주 아주 건강한 조정이 잘 나오고 있어요. 사실 한번 바닥을 잡아주고 쌍바닥을 잡아주는 그러한 주봉이 한번 나오길 바랬는데첫 주부터 나오는 걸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꼬리 달아주면서 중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올려줄 가능성 그리고 반감기와 함께 같이 비트코인이 반응을 해줄 그럴 가능성까지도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타이밍이다. 공부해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성을 상방을 계속 가르키는데 아름다운 조정이 오는 때 별로 없다는 거죠. 비트콘 역사를 보더라도 2년 3년 중에 몇 개월밖에 안 돼요. 지금이 그몇 개월 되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려 볼수 있고 이럴 때 우리가 지지점 그리고 추세 계속해서 공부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전고점 돌파해 주면서 기본적인 하방 추세가 깨졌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요때 말씀드렸는데 어떻습니까 미친듯한 폭등 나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지만 대금이 줄어들면서 빠지니까 결국은 지지 받아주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게 차트적인 흐름이고 움직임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나 주봉차트 이렇게 거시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공부하시라 이거죠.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지지저 추세 이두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요. 제 여기에 대한 지지저항 차트에 대해서 잠시 설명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일본 차트, 그리고 뉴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죠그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벌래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시는 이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본 차트 보시자면요. 지금 너무나 아름다운 조정 보여주고 있다. 밑으로 쭉쭉쭉쭉 빠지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 보라색 지표 또한 너무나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 보여질 거예요. 이 지표 같은 경우도 항상 단기 추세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런 근거로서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 이때 이런 반등만 하더라도 30%의 너끈이 났고요. 지금 구간부터도 사실은 눌림 잡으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도 잘 대응해 보시면 정말 좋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방향성은 어리다. 위쪽이다라는 거죠. ETF에 대해서 지금 전 세계 나라들이 중반기 하반기부터는 승인 가능성을 지금 준비해 두고 있어요. 왜? 결국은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여기에 대해서 늦게 대처한다면 어쩔 수 없이 그 물량들을 떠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홍콩 ETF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왜? 중국의 자본이 유입될 수 있는 새로운 길이거든요. 그래서 중국 관련된 주식인 중국 관련된 코인, 우리 비트코인트 역시 같이 각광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즉, 계속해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중장기적으로도 있으니까 우리 비트토렌트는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이러한 추세 잘 즐겨보시면서. 지켜보시면서 잘 대응해보시면 좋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추가적인 재료와 함께, 앞으로 상반 가능성에 대한 눌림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얼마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재료와 함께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요즘에 문자를 주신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조금 보내드리는 시간이 좀 지연될 수 있다는 점, 하지만 PDF자는 무조건 절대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명심해 두시고, 만약에 나는 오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재전송, 재전송이라고 좀 문자 적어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우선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끔 할 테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처리 조금 늦을 수 있는 점들은 양해 부탁드리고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장 함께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여러분의 길잡이 역할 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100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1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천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색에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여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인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0.014, 0.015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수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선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툼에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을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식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오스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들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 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 나가시는 게 시드 블리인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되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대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작은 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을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여종의 길잡이가 되는 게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붙다가 이렇게 툼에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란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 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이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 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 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상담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